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요일 밤이 지나고 수요일 새벽이 되고 있습니다. 전원책입니다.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검찰개혁 후속 조치를 정세균 총리가 좀 챙기라면서 인용을 한 서구 속담입니다. 원속담은 신은 디테일에 있다. 그런데 그게 나중에 정반대로 바뀌어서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고 해서 전 세계적으로 많이 인용되는 말이죠. The devil is in the details. 그러니까 검찰개혁 제도는 아주 잘 됐는데 그 시행 과정에 문제점이 있다는 겁니다. 아마도 대검 반부패 수사부 양석조 검사가 조국이 무죄라는 신임 심재철 부장에게 상가집에서 항명했던 장면이 목에 걸렸던 모양입니다. 문 대통령은 공수처 설립 과정에서 불필요한 시비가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에 세세하고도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다고 총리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공수처법을 두고 검찰개혁은 제도화에 큰 획을 긋게 되었다, 또 그렇게 말했다고 하는군요. 늘 하는 말이죠. 그러면서 권력기관 개혁은 민주공화국에서 권력기관의 주인은 국민이며 권력기관 작용도 민주주의의 원리가 구현되어야 한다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사리라고 말했습니다. 참 말씀 어렵게 합니다. 요즘 헌법책을 다시 읽는 모양이죠. 그렇다면 공수처장이 기소권을 가지는 건 헌법 위반이 아닌가요? 제가 문재인 대통령에 대하여 받는 최근의 느낌은 문 대통령은 모든 걸 자의적으로 해석한다는 겁니다. 이왕 말이 나왔으니 대통령이 헌법을 제대로 읽었을까요? 권력 분립 이론을 세운 몽테스키외가 한 말이 있습니다. 입법권과 집행권이 하나의 조직체 안에서 통합이 되어버리면 자유란 존재할 수가 없다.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권력 분립의 핵심입니다. 패스트트랙 법안을 밀어붙인 대한민국은 입법부와 행정부가 하나의 조직체가 된 게 아니었습니까? 그 법들을 통과시켰다고 청와대에서 대통령이 집권 여당의 간부들을 모조리 모아놓고 만찬을 베풀었지 않습니까? 이 만찬이 모든 걸 증명합니다. 몽테스키외는 공화제도 적절한 헌법의 통제를 받지 않으면 독재 정치로 타락할 위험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악마는 디테일이 있습니다. 문 대통령은 뒤이어 신임 공무원들과 밥을 먹었더군요. 그 자리에서 한 말이 이렇습니다. 혁신, 포용, 평화, 공정. 여기서 많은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국민께서는 체감하는 경제 현실이 어렵기 때문에 아직도 그 변화를 실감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다.
그래서 확실한 변화를 체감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공무원의 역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역시 참 말씀은 어렵게 합니다. 저는 이제 문 대통령이 정말 현실을 모른다는 확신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또 초년병 공무원들 앞에서 말한 경제의 인식이 이렇습니다. 일자리 고용 문제는 질이나 양면에서 이제 한 고비를 넘기는 분위기이고, 분배도 확연하게 개선이 되었고 수출도 늘기 시작했고 주가도 잘 오르고 있다. 긍정적인 전망들이 높아지고 있다. 미국 다우와 나스닥이 사상 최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주가가 잘 오르고 있다고요? 이제 조금 반등하고 있는데요. 그렇지 않아도 문 대통령은 신년 기자회견에서 우리 수출이 늘고 있다고 말했죠. 그런데 이걸 어쩝니까? 일월 들어 승용차, 무선통신기기 등이 부진해서 수출이 작년보다 이천만 달러 또 감소했더군요. 그러니까 대통령의 기자회견에서 말한 일월 십일까지 자료는 한 오 퍼센트 오른 건데 그 뒤에 십 일이 꽝이었습니다. 오늘까지 자료를 보면요. 반도체가 팔 점 칠 퍼센트나 늘었는데 전체 수출은 줄었습니다. 기저효과를 기대한 일월마저도 수출이 감소를 한다면 이제 십사 개월째 우리 수출은 줄어든 게 됩니다. 조업일수를 감안한 일일 평균 감소가 무려 오 점 일 퍼센트나 되는군요. 역시 대통령 말대로 악마는 디테일에 있습니다. 그 디테일을 조금 더 볼까요? 오늘 대통령이 주재한 국무회의에서 문제의 검찰 직제 개편안이 통과됐죠. 검찰이 직접 수사부서 열세 곳이 폐지됐습니다. 추미애 장관 뜻대로 보직기간 오 개월을 갓 넘긴 윤석열 총장의 직계수사 인력은 이제 해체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난번 검사장들처럼 지방으로 뿔뿔이 흩어 놓겠죠. 언론에서는 수사팀 물갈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더군요. 과거 검찰의 꽃으로 불렸던 특수부는 반부패 수사부로 이름을 바꿨는데 그나마 서울과 대구, 광주만 명맥을 남겨놓았습니다. 서울 두 군데, 대구, 광주 한 곳씩. 이렇게 검찰이 직접 수사 기능을 없앤 걸 두고 문 대통령은 오늘 권력기관 개혁의 핵심은 견제와 균형을 통한 권력남용의 통제라고 했습니다. 권력남용. 그렇죠. 검찰이 감히 청와대 권력 실세를 수사하고 대통령을 겨냥하다니 이런 권력남용을 통제하지 않을 수 없었겠죠. 이제 목요일 인사 발표만 하면 현 정권을 겨냥했던 수사팀은 완전히 교체됩니다. 다 쫓겨갑니다. 법무부 말이 참 재밌더군요.
법무부, 대검, 서울중앙지검 등에서 근무한 우수 검사들을 전국 검찰청에 균형 배치하겠다. 정말 대단한 명분입니다. 지방 균형 발전입니까? 우수 검사들을 내쫓는다? 이러니 아마도 권력을 수사하던 반부패 수사부, 공공수사부의 부장들 그리고 검사들은 모조리 지방으로 가게 될 건데 그것도 말입니다. 뿔뿔이 흩어놓겠죠. 더 기가 막힌 건 지난번 검찰총장이 특별수사단을 꾸리려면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는 명을 내렸다가 논란을 불러일으킨 추미애 장관이 이번 국무회의에 그 안을 슬그머니 집어넣어서 검찰청 사무기구 규정 개정안이란 걸 의결시킨 겁니다. 솔직히 이건 누구 아이디어일까요? 당장 이런 규정은 검찰청법을 정면 위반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검찰청법을 보면 수사 권한은 검찰총장에게 있죠. 그래서 법보다 하위 법령인 대통령령으로 이를 제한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비판입니다. 그런데 누가 감히 지금 군부를 거역할 수 있겠습니까? 내 명을 거역했다! 이러면 혼이 나는 판인데요. 자, 다른 뉴스 보겠습니다. 오늘 국방부는 호르무즈 해협에 우리 군 파병을 공식화했습니다. 명분은 교민과 우리 선박을 보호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이란 눈치를 보았은지 미국 주도의 연합체에 직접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미국과 협의가 됐겠죠. 미국은 작년 유월 호르무즈 해협을 통과하던 유조선들이 잇따라 피격이 되자 그 배후로 이란을 지목했죠. 그리고 민간 선박 보호를 위한 국제해양안보구상이란 걸 만들어 한국의 참여를 요구했습니다. 우리는 미국의 파병 요청에 육 개월째 미적미적거리다가 결국 이번에 파병 아닌 파병을 결정한 겁니다. 이런 결정을 하게 된 건 노무현 정부 때 이라크 파병을 결정했다가 지지층이 대거 반발하는 바람에 아주 혼이 났죠. 그게 트라우마가 됐겠죠. 트라우마로 생각해낸 게 아덴만에 나가 있는 청화부대 활동 영역을 넓힌다는 건데, 그것도 지난번 미국이 드론으로 솔레이마니를 살해하고 이란이 그 보복으로 미군 기지를 폭격을 하자 갈팡질팡하게 됐던 겁니다. 그러다가 정의용 실장이 미국에서 한미일 안보협의회에 참석을 하면서 가닥을 잡았죠. 정부는 부인합니다만 지금 진행 중인 방위비 분담금 협상도 청와부대 파병 결정에 영향을 끼친 건 당연합니다. 그런데 이미 해외 파병된 부대의 활동 영역을 넓히는 것이라서 국회의 동의가 필요하지 않다고 하는군요.
방위비 분담금 말이 나왔으니 하나만 짚고 넘어가죠. 트럼프는 자신의 탄핵 소추안에 대한 변론요지서를 상원에 제출했죠. 그 변론요지서에 느닷없이 방위비 분담금 문제를 거론한 겁니다. 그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대외 원조 중단 결정이 이례적인 게 아니다. 자신은 해외 원조 프로그램을 자주 중단하거나 재평가하고 심지어 취소해왔다. 이렇게 말하면서 두 번째 사례로 주한미군을 예로 든 겁니다. 한국에 대한 미국의 군사적 지원에 관해 한국의 분담금 증액을 논의 중이라고 썼죠. 문제는 트럼프가 주한미군을 원조 개념으로 이해하고 있다는 겁니다. 원조? <laughs> 참 기가 막힙니다. 우리 외교부도 재미있습니다. 문 대통령이 개별 북한 관광을 정책화하려 하자. 김정은을 그거로 한번 꼬시려 해보자. 미국이 반발했죠. 해리스 대사가 총대를 맸습니다. 주한 미국 대사 해리스는 안보리 대북제재 위반이 될 수 있다. 워킹그룹과 논의해야 한다. 이러면서 제동을 건 거죠. 미국의 승인을 받아라고 한 겁니다. 기자들이 외교부의 해리스의 제안이 대한민국 주권 침해가 되는가 하고 물었습니다. 해리스 발언 뒤에 당정청이 일제히 주권 침해라면서 해리스를 맹폭했으니 말입니다. 그러자 외교부 김민철 대변인의 답변이 이렇습니다. 워킹그룹은 비핵화 전략, 북미 관계, 그리고 남북 관계를 포괄적으로 협의하는 채널이다. 한미 간의 비핵화, 평화 정착을 위해 긴밀히 공조해왔고 공조해 나갈 것이다. 제가 조금 줄였습니다. 그러니까 주권 침해는 아니라고 한 거죠. 워킹그룹과 논의하겠다 이 말은 주권 침해가 아니다는 겁니다. 평소에 상설기구처럼 운영이 되어 왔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기자들이 정세현 민주평통부의장이 어제 라디오에서 해리스를 기피 인물, 그리고 외교 용어로 persona non grata, 기피 인물로 배척할 수 있다고 발언을 한 것에 대해서 묻자 정부의 공식 입장이 있다면 발표할 것이다. 지금은 없다. 이렇게만 말한 겁니다. 말하자면 반해리스, 반미를 아직 포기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자, 또 다른 뉴스입니다. 드루킹 사건이 이심 선고를 앞두고 이리저리 흔들리고 있습니다. 김경수 경남지사의 항소심 재판부는 원래 지난달 이십사일 선고를 하려 했죠. 그걸 어제죠. 이십일일로 한 차례 연기를 했었는데 또 예정했던 선고를 미루고 직권으로 심리를 재개한 겁니다. 재판부는 결론에 이르지 못했다고 했는데 진짜 이유가 뭘까요? 왜 두 번이나 형사사건, 그것도 항소심 재판을 선고를 연기할까요?
일 심을 거쳐서 이 심까지 왔다면요. 이건 선고를 두 번씩이나 재개하는 경우는 저는 처음 봤습니다. 아주 드문 일이겠죠. 일, 이심을 거치는 동안 사실관계는 거의 다 드러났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재판부는 오늘 중대한 중간 결론을 하나 밝혔습니다. 이 김경수가 이천십육 년 십일월 있었던 킹크랩 시연에 참석한 것으로 판단한다. 사실 이 문제는요, 드루킹 사건의 핵심 쟁점입니다. 그러니까 김경수가 드루킹 김동원과 공범이냐 아니냐, 그러니 킹크랩 시연에 참석해서 그 시연을 보고 고개를 끄덕거리냐 안 했느냐, 핵심 쟁점이죠. 지금까지 김경수는 자신은 드루킹 김동원이 했던 킹크랩 시연에 참석한 적이 전혀 없다. 따라서 드루킹이 매크로를 동원한 댓글 조작을 하는 걸 승인한 사실이 없다고 해왔죠. 김 지사는 킹크랩 시연 장면을 본 적이 없다. 드루킹 일당은 어디까지나 문재인 후보가 제안했던 선펄 운동을 자발적으로 하는 사람들인 줄 알았다고 말해왔습니다. 그런데 일 심은 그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고 두 사람을 공범으로 보았죠. 오늘 이심 재판장이 밝힌 잠정 결론은 이렇습니다. 잠정적이긴 하지만 김경수 주장과 달리 드루킹으로부터 온라인 정보를 받고 킹크랩 프로토타입 시연을 봤다는 사실은 객관적이라고 할 수 있는 비진술적 증거를 바탕으로 특검이 상당 부분 증명했다고 판단한다. 말은 어려운데 바꿔 말하면 이렇습니다. 증인들 증언 아니더라도 객관적으로 드러난 사실만으로도 김경수가, 피고인 김경수가 드루킹 김동원이 하는 킹크랩 시연에 참석한 것은 인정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런데 재판부는 왜 심리를 재개한 걸까요? 주변에서는 이 사건 주심을 맡고 있는 김민기 판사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른바 우리부 연구회 소속입니다. 그와 차문호 부장간의 의견 충돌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판결을 선고하지 못할 이유는 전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심리할 쟁점은 김경수와 드루킹의 공범관계인데 재판부가 오늘 또 심정을 드러내더군요. 공범이 되려면 타인의 범행을 인식하면서도 이를 제지하지 않고 단순히 용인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친절하게도 대법원 판례까지 언급한 겁니다. 하필이면 공범관계를 넉넉히 본 다른 수많은 판례들을 놓아놓고 아주 좁게 본 대법원 판례 하나를 달랑 드러내서 언급한 걸 보니 김경수 무죄는 점점 가시화되는 것 같습니다. 참 희한한 재판도 다 보는 것 같군요. 선고가 두 번씩이나 연기되고 재판부가 자기 신병을 다 드러내놓고 쉽게 말하면 재판을 이렇게 한번 해봐, 이 얘기 아닌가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직은 겨울이군요. 하지만 봄은 오겠죠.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